일월 십삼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최대집 대한의사협회장이 오는 사월 총선에 출마할 계획이 현재로선 없다고 밝혔습니다. 최 회장은 지난 구일 출입 기자들과 가진 간담회에서 어느 정당 비례대표로 간다는 등 여러 가지 루머가 돌고 있지만 현재로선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 의료제도를 근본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협회 내부나 정치권, 어디에서 활동하는 게 효율적인지 얘기를 많이 들었다며 그런 조언을 가볍게 듣지는 않고 있다고 말해서 여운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엔 의정협상에 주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협상 결과에 따라 커다란 결단을 내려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다며 의료계가 협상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기로 하면 총파업으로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동네 의원이 고혈압, 당뇨 같은 질병을 담당하는 일차의료 만성질환 관리 시범사업이 추진 중이죠. 이 사업이 성공하려면 의사와 환자 모두가 만족할 만한 수가가 마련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최근 공개된 건보공단 연구용역 보고서에 따르면 시범사업에서 환자의 본인 부담금이 너무 많고 급여 기준도 너무 복잡하다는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의사와 환자 모두 이 사업에 참여할 동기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보고서는 환자에게 마일리지 포인트를 줘서 본인 부담금을 낮추는 방안, 또 각 의원의 실적에 따라 성과급을 지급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현재 동네 의원을 거치지 않고 대형 종합병원에 곧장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응급실을 통해 입원하는 방법, 또 하나는 종합병원의 가정의학과 외래에서 진료 의뢰서를 받는 방법입니다. 의협은 이 두 가지를 모두 금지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즉, 대형 종합병원에 가려면 반드시 의원급 의료기관의 진료 의뢰서를 받도록 하자는 건데요. 만약 이를 무시하고 곧장 대형병원에 가겠다는 환자는 건강보험 수가를 적용하지 않고 실손보험 적용도 제한해야 한다는 겁니다. 또 중소병원을 중간에 한 번 거치면 환자 본인 부담금을 할인하는 방안도 제시했습니다. 한편 보건복지부는 작년 구월 의료전달 체계 개선 단기 대책을 발표했고 의협도 태스크포스를 구성해서 여러 가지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의사가 환자를 직접 보지 않고 전화로 처방전 발행을 지시했다면 불법일까요? 대법원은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대전시의 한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는 자신의 환자가 약이 떨어졌다며 재처방을 원하자 병원 밖에서 간호조무사에게 처방전을 발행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 사실이 드러나 보건복지부로부터 의사면허 자격정지 처분을 받자 억울하다며 소송을 냈는데요. 지난 구일 대법원은 유죄를 선고한 원심을 깨고 사건을 무죄 취지로 고등법원에 돌려보냈습니다. 재판부는 환자가 초진이 아니었고 원래 이 의사에게 진료받던 환자가 약이 부족해지자 재처방을 원한 경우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의사가 환자를 대면 진찰하지 않으면 의료행위가 부실해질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전화로 지시했다고 의료행위를 하지 않은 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늘부터 만성 간질환자에 대한 A형 간염 무료 예방접종이 실시됩니다. 무료 접종 대상은 만성 간염과 간섬유증, 간경변증 등으로 진료를 받은 적이 있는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입니다. 이십, 삼십 대는 항체 검사 없이 오늘부터 바로 접종을 받을 수가 있고요. 사십 대는 항체 검사를 먼저 받아보고 이월 일일부터 접종받게 됩니다. 만성 간질환이 있으면 A형 간염 치명률이 이십 배나 높으니까요. 해당되는 분들은 꼭 접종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